여러분, 우리 초중고등학교 학생들이 학교에서 선생님들과 함께 수업하는 데 쓰는 교과서는 대부분이 이제 검인정 교과서를 해가지고 여러 개의 출판사들이 다양한 저자들이 최선의 노력을 다해서 아주 열과 정성을 들여서 만든 그런 교과서를 이제 출원을 하면, 제작해서 출원하면 우리 교육과정평가원이라든가 창의재단 이런 등에서 이제 그 과목별로 심사를 해서 합격된 걸 가지고 이제 학교에서 선택을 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과거에는 국가가 주도해서 교과서를 만들었었거든요. 그것을 우리가 국정이라고 하고요. 방금 말씀드린 많은 교과서들은 검인정 교과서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아직도 초등학교의 뭐 국어라든가 이런 것은 여러 가지 뭐 국가 정체성이다 이런 그 이유로 인해서 검인정으로 아직 가고 있질 않아요. 그런데 이제 이런 게 있습니다. 오늘 그 교과서 정책에 대해서 왜 말씀을 드리냐면, 현 윤석열 정부가 내세우는 교육정책에서 가장 핵심이 뭐냐 하면은 바로 디지털 기반 교육혁신입니다. 그래서 우리 협회에서도 정부의 정책에 적극 호응하는 차원에서 이 디지털 교과서 개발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협회에 소속되는 되어 있는 그런 발행사뿐만 아니라 다른 발행사까지 포함해서 여러 그 발행사들이 지금 과목별로 자기들의 역량이 되는 차원에서 디지털 교과서 개발을 지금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제 계획 단계인데요. 문제는 이 디지털 교과서는 검인정으로 가도록 이렇게 이미 정해져서 발표가 되었습니다. 그렇다면은 결국 디지털 교과서는 서책형 교과서를 근간으로 해서 만들어지는 것이 발행사도 수월하고 또 교과서의 질도 담보가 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갖게 돼요. 근데 이제 문제는 이 국정으로 발행되는 이제 초등학교 국어 교과서 예를 들면 결국 개발은 국가가 합니다. 국가가 주도적으로 해서 개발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발행은 어떤 특정사가 그거를 이제 그 입찰을 해서 하지 않겠습니까? 한 발행사가 그걸 하고, 그리고 이제 공급을 하게 되겠죠. 근데 문제는 우선 교과서의 질로 보더라도 제가 볼 때는 국정도 물론 국가가 주도해서 잘 만들면 되겠지만은, 이 평상적으로 보면은 다양한 그런 저자들이 경쟁을 통해서 만들어진 교과서와 그 다음에 단일 어떤 그 선을 통해서 만들어진 교과서하고는 그 질적인 차원도 대단히 크다, 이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여러분들도 보시겠지만 자녀들이 쓰는 그런 교과서를 보시면요, 엄청 잘 만들어져 있다는 걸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그런 차원에서도 국정은 검인정으로, 검인정은 이제 결국 나중에 자율화로 가야 되죠. 이게 방향입니다. 그런데 아직도 이제 국정교과서를 이렇게 우리가 쓰고 있다고 하는 것도 뭐 어떤 의미가 있겠지만, 사실은 좀 납득이 가지 않는 그런 이유를 가지고 아직도 좀 지금까지 온 것 같습니다. 이제 서서히 이제 개선이 되겠죠.
근데 이 디지털 교과서, 이 윤석열 정부의 핵심 정책을 제대로 구현하기 위해서도 바로 초등학교 적어도 5, 6학년의 국어교과서만이라도 시기적으로 국정을 검인정으로 전환해가는 그러한 절차가 진행이 돼야만 되겠다. 안 그러면 이제 국정교과서를 독점적으로 갖고 있는, 펼쳐내는, 발행하는 그런 어떤 하나의 출판사가 있다면 그 출판사는 그 서책형 교과서가 가지고 그걸 근간으로 해서 디지털 교과서를 만들 수 있는 반면에 다른 일반 발행사들은 서책형이 없는 가운데 디지털 교과서를 개발해야 되기 때문에 그만큼 불리하고 어려운 겁니다. 또 그리고 학교에서도 서책형 교과서를 가지고 배우면 그 서책형 교과서와 관계되는 디지털 교과서를 선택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것처럼 인식이 되거든요. 그러면 다른 발행사들은 어떤 한 발행사의 사업에 들러리를 쓴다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벌써 많은 의견들을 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렇게 된다면 디지털 교과서 사업에서 자기들은 빠져야 되겠다. 그걸 왜 하느냐? 남 좋은 일만 시키는 것. 그러니까 적어도 국정으로 간다 하더라도, 만약에 국정으로 그냥 간다, 뭐 국가 정체성이나 이런 것들이 간다 하더라도 결국은 어떤 특정 발행사만 유리한 그런 입찰 조건이나 이런 것도 독소 조항도 있다면 제거해야 되고, 그래서 다른 어떤 발행사들까지 공정한 어떤 그 라인에서 뭐 이렇게 공개 입찰을 한다든가 그러면 좀 어느 정도 해결은 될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발전적으로 본다면 결국 국정교과서는 검인정으로 가는 것이 좀 타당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